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세진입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심장내과 의사로 일하면서 가장 가슴 아픈 경우가 뭔지 아세요? 바로 겨울철 새벽에 응급실로 실려오시는 환자분들입니다. 작년 겨울 저희 병원에 김영수 씨라는 육십이 세 남성분이 오셨어요. 전날 저녁 삼겹살 회식 후 집에 돌아가시다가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지셨죠. 다행히 빨리 발견돼서 살아나셨지만 조금만 늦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겨울철 심근경색 발생률이 평소보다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건 그냥 우연이 아닙니다. 명확한 의학적 근거가 있는 현상이에요. 서울대병원과 삼성서울병원의 최근 통계를 보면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날엔 심혈관 응급 환자가 평상시에 두 배로 늘어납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런 심각한 심장질환을 겪으신 환자분들 중 절반 이상이 자신이 고혈압 환자인지조차 모르고 계셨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겨울이 여러분에게 심장병을 주는 게 아니라 이미 몸속에 숨어있던 병을 겨울 추위가 방아쇠처럼 당겨버리는 거예요. 저는 오늘 여러분께 세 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왜 겨울에 심장마비가 급증하는지 그 과학적 이유 세 가지. 둘째, 여러분이 겨울철 보양식이라고 먹고 계신 다섯 가지 위험한 음식들. 셋째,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예방법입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 가족 중에 심장병 이력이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꼭 들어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먼저 도대체 왜 이 추운 겨울이 우리 심장에 이렇게 치명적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삼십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확인한 건데 겨울철 심장마비는 크게 세 가지 생리학적 메커니즘으로 발생합니다. 첫 번째 위험, 혈관 수축과 혈압 급상승입니다. 여러분이 찬 공기에 노출되면 우리 몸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가장 먼저 체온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피부와 손발의 혈관들이 쫙 조여들어요. 이걸 의학 용어로 혈관 수축, 영어로는 vasoconstriction이라고 하죠. 제가 쉽게 설명드릴게요. 수도 호스를 생각해보세요. 호스가 좁아지면 같은 양의 물을 보내려면 펌프가 훨씬 더 세게 돌아가야 하잖아요. 우리 심장도 똑같습니다. 혈관이 좁아지니까 심장이 더 강하게 펌프질을 해야 해요.
그 결과가 뭐냐? 혈압이 확 올라가고 심장 박동수도 빨라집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만약 혈관 벽에 이미 플라크, 그러니까 콜레스테롤 찌꺼기가 쌓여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동맥경화증이 있으신 분들 말입니다. 이렇게 급격히 올라간 혈압이 그 플라크를 떼어내버릴 수 있어요. 떨어진 플라크는 혈전을 만들고 이게 바로 심근경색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위험은 혈액이 끈적끈적해진다는 겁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추운 날씨가 혈액의 점도를 높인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피가 걸쭉해져요. 걸쭉한 피는 천천히 흐르죠. 그러면 혈전이 생길 위험이 엄청나게 높아집니다. 좁아진 혈관 안에 끈적끈적한 피. 이 조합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을 일으키기 딱 좋은 상황을 만드는 겁니다. 세 번째 위험, 스트레스 호르몬입니다. 추위에 노출되면 우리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해요. 이게 우리 몸에 싸우거나 도망가라 반응을 활성화시킵니다. 교감신경계가 확 깨어나는 거죠. 이 스트레스 호르몬 자체가 또 혈관을 수축시켜요. 그러니까 혈압과 심박수가 더더욱 올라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심장은 바깥의 추위와 안쪽의 스트레스, 이중 부담을 지게 됩니다. 그런데 겨울철 심장 위험이 온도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감염도 큰 문제예요. 겨울에 독감이나 폐렴 같은 호흡기 감염이 많이 생기잖아요. 급성 호흡기 감염은 단기간에 심근경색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감염이 몸 전체에 강한 염증 반응을 일으키거든요. 이 염증이 플라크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혈전 생성을 촉진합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게 독감 예방접종입니다. 이게 단순히 폐를 보호하는 게 아니라 심장을 지키는 중요한 방패예요. 연구에 따르면 독감 백신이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을 삼십육 퍼센트나 낮춘다고 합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겨울철에 여러분이 흔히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가 뭔지 아세요? 바로 증상을 무시하고 넘기는 겁니다. 겨울에 감기나 독감 증상이 심장마비 초기 신호와 비슷해서 헷갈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그냥 감기 걸렸나 보다 하고 넘기시는데 실제로는 심장에 문제가 생긴 응급 상황일 수 있어요. 어떤 증상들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째, 식은땀입니다. 열나는 땀이 아니라 갑자기 흐르는 차갑고 끈적한 땀이요. 이건 심장마비의 중요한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이상한 피로감입니다. 별로 무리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극도로 피곤하거나 기운이 빠지는 느낌 말이죠. 셋째, 엉뚱한 곳의 통증입니다. 가슴이 아니라 턱, 목, 등 또는 한쪽이나 양쪽 팔에 통증이나 저림, 따끔거림이 느껴질 수 있어요. 만약 가슴 통증, 호흡 곤란, 심한 땀이 갑자기 동시에 나타난다면 절대 그냥 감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즉시 백십구에 전화하셔야 합니다. 시간이 생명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정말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겨울에 몸을 보신한다고 먹는 그 음식들, 사실은 여러분의 심장을 공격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환자분, 뭐 드셨어요? 입니다. 추운 겨울이 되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따뜻하고 기름진 음식을 찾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이 음식들이 이미 추위로 스트레스 받고 있는 심장에 치명타를 날릴 수 있어요. 추위로 혈압이 이미 올라가 있는데 이런 음식들을 과하게 먹으면 위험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과도하게 짠 음식들입니다. 김치찌개에 밥 말아먹고 라면 국물까지 다 드시고 젓갈 반찬 여러 가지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한국 음식이 원래 간이 센 편이거든요. 나트륨 과다 섭취는 혈압을 올립니다. 이미 추위로 좁아진 혈관에 더 큰 압력을 가하는 거예요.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은 김치찌개 국물을 적게 드시고 라면은 면만 건져 드세요. 젓갈류는 하루에 한 가지만 소량으로 드시고요. 두 번째, 튀김류입니다. 치킨, 돈가스, 튀김만두, 군만두보다 기름에 튀긴 만두 좋아하시죠? 이런 기름에 튀긴 음식들은 트랜스 지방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을 올려서 혈관 벽에 플라크가 빠르게 쌓이게 만들어요. 대안이 뭐냐고요? 에어프라이어로 튀기세요. 또는 찜이나 구이로 드시면 됩니다. 찜만두, 군만두도 맛있잖아요. 세 번째, 설탕 범벅인 한과와 디저트입니다. 약과, 유과, 한과류, 그리고 요즘 카페에서 파는 달달한 빵들, 이런 단순당이 많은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인슐린 저항성과 당뇨 위험을 높이고 이게 또 심장병의 주요 위험 요인이 되는 거예요. 디저트를 드시고 싶으시면 과일로 대체하세요. 사과, 귤, 딸기 같은 계절 과일들이 훨씬 건강합니다. 네 번째, 설탕 든 음료수들입니다. 탄산음료, 믹스커피 여러 잔, 단 주스, 달달한 라떼류. 이런 음료들은 빈 칼로리만 가득합니다. 비만과 대사증후군으로 직행하는 지름길이에요. 둘 다 심장병 위험을 높이죠. 물을 많이 드세요. 녹차나 보리차도 좋습니다. 커피는 블랙으로 드시거나 우유만 조금 넣으세요. 다섯 번째, 지방이 과도한 육류 요리들입니다. 삼겹살, 갈비찜, 갈비탕, 꼬리곰탕, 설렁탕에 기름 둥둥 뜬 거. 이런 음식들은 포화지방이 높습니다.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으면 소화기관의 부담이 크고 이게 또 추위로 이미 힘들어하는 심장에 추가 압력을 주는 겁니다. 고기를 드시려면 기름기를 최대한 제거하세요.
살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 요리는 한 번 식혀서 기름을 걷어내고 드세요. 해결책을 말씀드릴게요. 소금 대신 마늘, 생강, 허브로 간을 하세요. 튀김 대신 굽거나 찌세요. 단, 음식 대신 자연과일을 선택하세요. 이렇게만 하셔도 심장 건강이 훨씬 좋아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더 중요한 걸 말씀드려야겠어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있거든요. 선생님, 겨울에 햇볕 쬐는 게 심장에 좋다던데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겨울철에는 해가 짧고 실내에만 있다 보니 비타민 D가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비타민 D는 심혈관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혈압 조절도 돕고 염증도 줄여주고 혈관 기능도 개선시킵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늘 권하는 게 있어요. 날씨가 좀 따뜻한 날 오전 십 시에서 오후 이 시 사이에 야외로 나가세요. 그리고 햇볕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쬐세요. 얼굴, 팔, 손 정도만 노출하셔도 충분합니다. 물론 너무 춥지 않은 날을 택하셔야 해요. 영하 십 도 이하일 때는 무리하지 마시고요. 햇볕 쬐러 나가실 때도 꼭 따뜻하게 입고 나가세요. 모자, 목도리, 장갑 챙기시고요. 추위에 노출되면 안 되니까요. 실내에서는 창가에 앉아서 햇볕 쬐는 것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위험 요소들을 다 아셨으니 구체적으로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입니다. 첫 번째, 따뜻하게 입으세요. 이게 가장 간단하지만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모자, 목도리, 장갑, 두꺼운 양말 꼭 착용하세요. 여러 겹으로 입는 게 좋아요. 체온이 유지되면 혈관 수축을 직접적으로 막을 수 있거든요. 혈관 수축을 막으면 혈압 상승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운동하러 나가시는 분들, 새벽 산책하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해요. 아침 일찍이 제일 춥거든요. 꼭 완전 무장하고 나가세요. 두 번째, 급격한 온도 변화를 피하세요. 따뜻한 실내에서 갑자기 추운 밖으로 나가지 마세요. 이런 급격한 온도 변화가 심장에 큰 충격을 줄 수 있어요. 현관에서 한 이, 삼 분 정도 몸을 적응시킨 다음에 나가세요. 사우나나 목욕탕에서도 조심하셔야 해요. 뜨거운 탕에 있다가 찬물로 가면 위험합니다. 심장마비 위험이 확 높아져요. 세 번째, 혈압 모니터링과 활동 조절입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겨울철에 매일 혈압 체크가 필수입니다. 제 환자분들한테는 아침 저녁으로 재라고 해요. 혈압계 하나 집에 구비해 두시고 기록하세요. 운동은 규칙적으로 하셔야 하는데 너무 추운 날 야외에서 격한 운동은 피하세요. 겨울철엔 실내에서 요가, 스트레칭, 실내 걷기 같은 가벼운 운동이 훨씬 안전합니다. 헬스장이나 실내 수영장을 이용하시는 것도 좋고요. 네 번째, 스트레스 관리와 수분 섭취입니다.
겨울에는 일조량이 줄어들어서 우울감이나 스트레스가 증가할 수 있어요. 스트레스 호르몬이 심장에 부담을 주니까 명상이나 심호흡 운동, 좋아하는 음악 듣기 같은 걸로 스트레스를 풀어주세요. 그리고 물 꼭 드세요. 겨울엔 갈증을 덜 느끼지만 수분 섭취는 계속 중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이 걸쭉해지는 걸 막아줘서 혈전 위험을 낮춰줍니다. 하루에 물 육, 팔 잔 정도는 드시려고 노력하세요. 다섯 번째, 정기 검진과 예방접종입니다. 겨울 들어가기 전에 주치의 선생님 만나서 약 처방 점검하시고 생활습관 체크 받으세요. 그리고 독감 예방접종 꼭 맞으세요. 독감 백신이 감염으로 인한 심혈관 질환 위험을 크게 낮춰줍니다. 폐렴 백신도 육십오 세 이상이시면 맞는 게 좋아요. 심장병 있으신 분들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여러분, 겨울은 심장에게 큰 도전입니다. 하지만 이 도전은 과학적으로 이해할 수 있고 충분히 예방 가능합니다. 심장 건강을 지키는 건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하는 거예요. 제가 삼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보면서 느낀 건 예방이 치료보다 백 배 쉽다는 겁니다. 한번 심근경색이 오면 심장이 영구적으로 손상돼요. 하지만 미리미리 관리하면 평생 건강한 심장으로 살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따뜻하게 입으세요. 혈압 체크하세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다섯 가지 위험한 음식들, 짠 거, 튀긴 거, 단 거, 기름진 거 줄이세요. 대신 신선한 채소, 과일, 통곡물, 생선을 드세요. 만약 여러분이나 가족분 중에 식은땀, 턱, 통증 같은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면 절대 그냥 감기라고 넘기지 마세요. 즉시 병원에 오세요. 골든타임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겨울철 햇볕 쬐는 것도 잊지 마세요. 비타민 D는 여러분의 심장을 지켜주는 소중한 영양소입니다. 환자분들, 건강은 스스로 지키는 겁니다. 제가 아무리 좋은 약을 처방해도 여러분이 생활 습관을 안 바꾸시면 소용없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씩만 실천하셔도 올겨울은 안전하게 보내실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주변 어르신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있으신 분들께 공유해 주세요. 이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겨울철 약 없이 혈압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건강하세요, 여러분. 추운 겨울이지만 따뜻한 마음으로 그리고 건강한 심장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배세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